제칠십 장 검은 찹쌀떡의 저주와 무덤의 비밀. 나와 뚱이는 이유도 모른 채 이게 마술이라도 되는 건가? 뚱이는 말했어요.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긴다. 내가 가서 그의 머리를 잡을 테니 네가 베어라. 나는 막 잠깐이라고 말하려던 순간 닝치레의 머리를 던져 검은 얼굴에 바로 박았고 자신도 바로 뛰어들었다. 나는 이것의 공격 방식이 뭔지 먼저 말해줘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이미 늦었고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뚱이는 한 손으로 검은 얼굴을 끌어안아 동전 위에 눌렀다. 나는 몸을 던져 숨겨진 칼에 베는 법을 사용했는데 칼날을 먼저 검은 얼굴의 목에 눌러놓고 힘을 주어 베어냈다. 이렇게 하면 보다 정확하게 베어낼 수 있어 뚱이를 휘두르다 실수로 다치게 할 위험을 피할 수 있다. 그때서야 나는 비로소 이 검은 물체의 세부를 명확히 볼 수 있었다. 이 검은 물체는 확실히 한 주름씩 찹쌀떡이다. 눈은 흰색으로 뒤집혀 있고 손톱은 매우 길다. 외국인 노예 시신을 가공한 것 같으며 그 몸에 가죽에 꿰인 동전과 무늬가 새겨진 철제 장식품이 많이 달려있는 것이 보였다. 이는 매장형 시신이다. 관의 틈 사이에 층층이 쌓인 동반 노예 시신이다. 이런 것들은 결국 관과 흙더미에 의해 부서지게 마련이며 시신이 변이될 가능성은 전혀 없었다. 그런데 여기서는 시신이 변이하고 심지어 지능까지 가진 듯했다. 하지만 나는 칼이 눌러베는 중에 단단한 물체에 부딪혔음을 알았다. 피부 안에 동전이 박혀 있어 베어 들어가지 않았다. 그때 그 물체가 격렬히 떨기 시작했고 뚱이가 힘을 주는 순간 그 목구멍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꼈고 입에서 격렬히 구토를 시작했다. 뿜어나온 액체는 검은 얼굴의 피와 똑같은 냄새가 났다. 그 물체는 독이 있었고 나는 즉시 뚱이에게 조심하라고 외쳤다. 뚱이는 손을 놓고 뒤로 몸을 뒤집으며 뿌린 액체를 맞았다. 검은 사람은 몸을 돌려 손톱으로 나를 찔렀고 나는 칼을 대고 크게 외쳐 뚱이에게 옷을 벗으라고 했다. 뚱이는 몸을 돌려 옷으로 그 얼굴을 가리며 외쳤다. 힘 좀 써. 그 순간 그 검은 존재가 손톱으로 내 칼을 위쪽으로 눌러 올려 나 전체를 들어 올렸다. 나는 곧 관판에 부딪혔고 온몸의 장기가 뒤섞인 듯 움직였다. 이어 내 칼이 그 손톱에 끼어버렸고 그가 흔들자 나는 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고 다시 관의 반대쪽으로 부딪혔다. 이건 규모가 다른 일이었다고 나는 생각했다. 방금 전엔 이 물체가 연체동물처럼 보였지만 그 힘은 달팽이 중에 아놀드 슈워제네거 같다. 나는 닝칠의 시신 위에 넘어졌고 바로 일어섰다. 뚱이는 크게 외쳤다. 시신을 들어 입구를 막아. 손전등이 구석에 있었고 우리는 손전등이 관벽에 비치는 빛에 의존해 겨우 시야를 확보했다. 나는 손전등을 비추며 구멍을 비추었고 통로 안에서 검은 사람들 하나씩 기어나오는 것이 보였다. 이 사람들은 앞에 것보다도 분명히 찹쌀떡 형태였으며 많은 이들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었다. 머리카락에는 몽골식 뱃머리 장식이 달려 있었다. 나는 몸을 뒤집어 닝칠의 시신을 끌어와 구멍을 막았다. 하지만 시신은 결국 벽돌이 아니었기에 막히지 않은 틈새에서 동시에 손이 들어왔다. 손톱은 뼈가 없어 말려진 듯 뱀처럼 늘어졌다. 그 물체는 거의 즉시 내 하체를 움켜잡으려 했고 나는 뒤쪽으로 몸을 기대어 시신으로 구멍을 막으며 다리를 꼭 붙였다. 나는 나이가 들었는데도 아직 이런 짓을 하고 있구나 싶었다. 다시 손전등을 비추니 뚱이가 무릎을 꿇고 서 있었고 눈이 하얗게 변하기 시작했다. 검은 사람은 이미 뚱이 뒤에 숨어 있었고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지만 어쨌든 뚱이는 패배한 듯했다. 하지만 뚱이의 흰 눈은 아직 완전히 뒤집히지 않았고 눈꺼풀이 미친 듯이 떨었다. 검은 찹쌀떡의 얼굴은 이제 형용할 수 없을 정도였다. 인간이라기보다도 훨씬 달랐다. 그 손 하나가 내 입으로 뻗어오기 시작했다. 그 손은 마치 촉수처럼 매우 길게 뻗었다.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갑자기 뚱이 몸 아래에 동전이 풀리면서 그가 바로 아래로 떨어졌다. 이어 내 발밑에 동전도 풀렸고 순간 모든 것이 깔때기로 빨려 들어가듯 아래로 떨어졌다. 아래는 수직암도가 있는 듯했고 비밀문이 열리며 관의 바닥 전체가 무너졌다. 전혀 반응할 틈도 없이 나는 손을 휘두르며 몸이 공중에 떠올랐지만 순간 누군가가 내 소매를 잡아당겨 딱딱한 벽에 부딪혔다. 란젠펑. 나는 마음속으로 외쳤다. 아니, 안 돼. 뚱이는 어떡해. 하지만 고개를 들어본 순간 란젠펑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손전등이 바로 떨어졌고 회전하면서 빛점이 몇 차례 위로 휘날렸다. 나를 끌고 있던 것이 바로 그 검은 찹쌀떡이었다. 이 녀석은 반응이 빨라서 순식간에 옆으로 매달렸다. 이런 반응 속도는 찹쌀떡이라기엔 너무 빠른데 나는 속으로 이게 대체 뭐지? 라고 생각했다. 점점 더 의문이 깊어졌다. 주변은 캄캄했지만 아래 암도가 좁고 곧은 우물이라는 것을 이미 알았다. 나는 두 발을 벌려 양쪽을 짚고 어둠 속에서 발을 디디며 힘껏 빠져나가려 애썼다. 어둠 속에서 나는 란젠펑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는 순식간에 내 뒤에 나타났고 온몸이 뜨거웠다. 두 손으로 내 겨드랑이를 잡으며 외쳤다. 뛰어. 말을 마치자 그는 힘껏 나를 뒤로 끌어당겼고 마치 몸무게가 아래로 떨어지는 듯했다. 나는 발을 놓았고 두 사람의 무게가 동시에 내려가며 내 소매가 찢어졌고 나는 곧바로 추락했다. 두세 초 정도 떨어지자 나는 땅에 닿았다. 아래는 모래와 흙이었고 란젠펑이 나를 한번 밀어 두세 미터 떨어뜨렸다. 마치 개가 진흙을 물어뜯는 듯했다. 뒤를 돌아볼 새도 없이 모래를 뱉으며 나는 다리에 묶인 냉연막을 즉시 점화했다. 분홍빛이 순식간에 공간을 비추자 검은 찹쌀떡도 떨어지는 것이 보였다. 하지만 란젠펑의 전신에 있던 문신이 드러났고 찹쌀떡이 땅에 닿는 순간 그는 몸 뒤로 몸을 뒤로 넘겨 반대손으로 칼을 휘두르며 목을 베었다. 그 속도는 란젠펑이 낼 수 있는 한계 속도였다. 나는 그가 어떻게 해냈는지 거의 보지 못했으며 그림자조차 볼 수 없었다. 찹쌀떡의 껍질 아래엔 분명히 동전이나 갑오판이 있었기에 그 일격은 거대한 금속 충돌음과 불꽃을 일으켰다. 그 사람의 머리는 절반이 베어 비스듬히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그 순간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다. 검은 사람의 몸에 빨간 문신이 나타났고 그것은 란젠펑이 있었던 위치와 매우 비슷했으며 천천히 몸을 타고 전체에 퍼지고 있었다. 그 문신의 무늬는 매우 이상했다. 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고 무늬라기보다는 무작위로 흐르는 선 같은 것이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